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월 마지막 주 무정초등학교 꿈끼 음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사회를 맡은 육 학년 아나운서 황은지입니다. 선생님, 이번 주 사월 이십팔일은 충무공 탄신일이었죠?
네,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때 나라를 구한 영웅으로 단 열두 척의 배로 우리 지역 진도와 해남 우수영 사이에 있는 울돌목에서 왜군을 무찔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노래는 영화 명량 오에스티 중 명량이라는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이순신 장군과 함께 명량에 있다고 가정하고 결연한 의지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오월이 시작이네요. 오월은 가족의 달입니다. 가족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승환의 가족이란 노래 가사 중 아무 이유도 없는데 심술궂게 굴던 나를 위해 항상 참아주던 나의 형제들, 사랑하는 나의 마음들을 그냥 말하고 싶지만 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여러분 오늘 집에 가시면 가족에게 꼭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하면 좋겠습니다.
밤늦은 길을 걸어서 지친 하루를 되돌아보면 언제나 나를 만든 깊은 어둠과 고요히 잠든 가족들, 때로는 짐이 되기도 했었죠. 많은 기대와 실망 때문에 늘 곁에 있으니 늘 벗어나고도 싶고, 어떻게 해야 내가 부모님의 맘에 들 수가 있을지 모르고 사랑하는 나의 마음들을 그냥 말하고 싶지만 어색하기만 하죠. 힘겨운 하루를 보낸 내 가족들의 낮은 숨소리, 어린 날 보살펴주던 내 누이의 고마운 추억이 있죠. 가족이란 할 수 없는 얘기 따로 돌아누운 외로움이 슬프기만 해요. 아무 이유도 없는데 심술궂게 굴던 나를 위해 항상 참아주던 나의 형제들 사랑하는 나의 마음들을 그냥 말하고 싶지만 어색하기만 하죠. 힘이 들어 쉬어가고 싶을 때면 나의 위로가 될 그때의 집 이제의 힘이 된 고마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내가 부모님의 맘에 들 수가 있을지 모르고 사랑하는 나의 마음들을 그냥 말하고 싶지만 어색하기만 하죠.
네, 선생님 가족 계속 가족 이야기 해보시게요. 선생님은 가족에게 가장 고마웠던 때가 언제였어요?
역시 아팠을 때 제일 생각나더라고요. 선생님, 세 살 딸도 선생님 어깨 안마해줄 때 정말 고마웠어요. 은지는 어때요?
저도 제가 심한 감기로 아팠을 때 엄마가 많이 챙겨주셨어요. 그런 사랑과 정성으로 금방 낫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누군가 나를 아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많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도 화이팅하길 바래요. 그래서 이번엔 마지막 노래로 You Raise Me Up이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You raise me up을 우리말로 하면 당신은 나를 일으켜 주어요 라는 뜻인데 우리 모두가 서로를 일으켜주는 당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퀴즈는 부모님께 감사의 말 전하기입니다. 유튜브에 무정초등학교 방송부 검색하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월 마지막 주 꿈끼 음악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Mm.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네. 음, 주님의 태어나신